첫 모임이었어요. 지인의 소개로 간 자리였고 사실 별 기대 없이 갔거든요. 그런데 유독 눈에 들어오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잘생기거나 말을 잘하는 건 아니었는데 이상하게 편했달까요? 말투가 무심한 듯 부드럽고 말하지 않아도 사람들 분위기를 캐치하는 느낌? 그날 이후로 이상하게 자꾸 생각나더라고요. 첫인상이 모든 걸 결정하지는 않지만 첫 모임의 분위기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짐작하게 만드는 출발점이 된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잘생김보다 더 오래 기억에 남는 건 따로 있다. 그게 바로 센스다. 나 잘났지? 같은 기세나 나 재밌지? 라는 과한 자신감보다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의 리듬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사람이 있다. 말을 많이 하지 않더라도 누군가가 어색해할 때 먼저 물컵을 건네거나 다른 사람들이 말할 때 고개를 살짝 끄덕이며 경청하는 모습에서 상대는 본능적으로 이 사람 사람 볼 줄 아는구나 하고 느낀다. 호감은 거창한 이벤트에서 생기지 않는다. 불편함을 줄이는 센스, 말 없이도 배려가 느껴지는 태도에서 자란다. 예를 들어 다들 처음이라 어색한 자리에 누군가가 이렇게 말한다고 상상해보자. 다들 조용하니까 제가 민망하네요. 그냥 자기소개 돌아가면서 할까요? 제가 먼저 할게요. 이 한마디가 어색함을 깬다. 억지 웃음을 강요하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환기시킨다. 이게 진짜 아이스 브레이킹이다. 말을 잘해서가 아니라 어색함을 읽고 그걸 풀어낼 줄 아는 눈치가 있다. 또 하나, 호감을 주는 사람은 자기 얘기를 할 때도 조심스럽다. 자랑보다는 경험을 공유하듯이 이야기하고 질문을 할 때도 상대가 말하고 싶은 영역 안에서만 묻는다. 예를 들어 무슨 일 하세요? 대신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같은 말은 훨씬 부드럽고 배려 깊은 접근이다. 호감은 기술이 아니라 마음의 결이다. 그리고 또 하나 개인적으로 강하게 느끼는 건 리액션이 좋은 사람은 기억에 남는다. 과한 리액션이 아니라 말할 때 집중해서 듣고 웃을 때는 마음 담긴 눈웃음을 짓고 공감이 갈 때는 그거 진짜 그렇죠 하고 짧게 끊어주는 센스. 이런 게 바로 말보다는 태도에서 나오는 호감이다. 우리가 누군가를 기억하게 되는 건 그 사람이 보여준 감정의 결 때문인 경우가 많다. 그 순간 나를 불편하지 않게 해줬고 억지스럽지 않게 함께 있었다는 기억. 첫 모임에서 호감을 주는 사람은 결국 내가 이 사람 앞에서 괜히 긴장을 풀게 된다는 느낌을 주는 사람이다. 말재주가 없어도 괜찮다. 유머가 없어도 괜찮다. 그냥 잘 들여다보는 사람이면 된다. 첫 만남에서 누군가에게 호감을 느끼는 순간은 꽤 단순하지만 동시에 굉장히 미묘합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 눈빛이나 리액션, 그리고 그것들이 모여주는 분위기까지. 단 한 번의 만남에서 상대가 갖고 있는 매력의 본질을 단정할 수는 없지만 많은 사람들이 첫인상으로부터 꽤 오랫동안 영향을 받는 건 분명합니다. 분위기를 먼저 읽는 사람은 특별하다. 첫 모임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눈에 띄지 않으려는 사람입니다. 말이 좀 이상하죠? 하지만 진짜 그래요. 자기 말만 하려고 안달이 난 사람보다 모임의 전체 분위기를 파악하고 필요한 역할을 자연스럽게 맡는 사람에게 시선이 갑니다. 예를 들면 누군가 말이 많아져서 집중이 한쪽으로 쏠릴 때 조용히 다른 사람에게 질문을 던져주는 사람, 물이 필요한 누군가를 보고 자연스럽게 챙겨주는 행동. 이런 것들이 작은 센스지만 상대방을 중심에 놓고 있다는 시그널이 됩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히 착한 사람으로 보이려는 게 아니에요. 진짜로 공간의 흐름과 사람들의 감정을 읽고 움직이는 것. 눈치가 빠르다기보다 상대방에 대한 예의와 배려가 몸에 밴 사람에게서 나오는 행동입니다. 그게 곧 매력입니다. 가벼운 아이스 브레이킹, 진심은 장착한 채로. 첫 모임에서 너무 진지한 얘기만 하는 사람은 무겁게 느껴지고 반대로 너무 가벼운 말만 던지는 사람은 허술하게 보입니다. 그런데 중간은 어렵죠. 이럴 때 중요한 건 가볍지만 진심을 담은 아이스 브레이킹이에요. 예를 들어 여기 처음 와봤는데 분위기 좋네요 같은 말보다는 이런 조명 있으면 집에서 밤마다 책만 읽게 될 것 같아요처럼 자신의 감정과 상상을 녹여 말하는 사람이 훨씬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작은 농담에도 진심이 묻어나는 사람이 좋아 보이는 건 결국 그 사람이 가진 심리적 안정감 때문이에요. 다른 사람을 웃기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웃게 만드는 사람이 호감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말재주보다는 말의 톤과 온도가 중요하다는 거죠. 잘 듣는 사람이 더 매력 있다. 호감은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들어주는 사람에게 쏠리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무조건 듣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제대로 듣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상대방의 말에 고개만 끄덕이고 아, 네 하며 반응하는 게 아니라 그 말의 의미를 짚어내고 되돌려줄 수 있는 사람이 매력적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최근에 일이 너무 많아서 정신없어요 라고 말했을 때 그냥 아, 바쁘셨겠네요가 아니라 그래서 요즘 쉬는 날엔 뭐 하세요? 처럼 자연스럽게 공감의 흐름을 이어가는 능력. 이건 단순히 대화를 잘 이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상대의 말에 진심으로 관심을 갖고 있다는 증거죠. 그런 관심이 누군가에겐 호감이라는 감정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잘생김보다 자기만의 결이 있는 사람.
외모도 중요하다고들 하지만 실제로 모임에서 진짜 눈에 띄는 사람은 자기만의 결이 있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 말투가 유난히 부드럽거나 제스처가 정돈되어 있거나 웃을 때 소리를 꾹 참는 버릇처럼 사소하지만 자신만의 리듬이 느껴지는 사람. 이런 사람은 꾸며내지 않아도 자신만의 분위기를 갖고 있습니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그걸 억지로 포장하거나 감추지 않는다는 점에서 자기다움이 주는 매력이에요. 이건 어느 순간 상대방의 기억 속에 오래 남게 됩니다. 게다가 그 결이 상대방에게 안정감을 준다면 그건 이미 호감 그 이상입니다. 누군가의 긴장을 풀어주는 사람, 그게 바로 분위기를 바꾸는 사람이고 모임의 중심이 되죠. 자신을 과시하지 않고도 드러내는 사람. 자신에 대해 너무 아무 말도 안 하는 사람은 의문스러워 보일 수 있지만 반대로 지나치게 자기를 포장하려는 사람은 피곤해 보입니다. 그래서 호감 가는 남자의 특징은 자신의 매력 포인트를 자연스럽게 드러내되 과하지 않게 묻어나게 하는 사람이에요. 예를 들어 취미 이야기를 하다가 아, 저 기타 조금 쳐요라고 말했을 때 상대가 관심을 보이면 거기서 살짝 더 얘기하는 정도. 능력을 말로 포장하지 않고 대화 속에서 스며드는 방식으로 표현하는 것이 오히려 큰 인상을 남깁니다. 과한 자기 어필 없이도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사람, 그건 이미 자존감 있는 사람이란 뜻이니까요. 어쩌면 첫인상이란 건 단순히 외모나 말솜씨보다도 그 사람이 풍기는 느낌으로 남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말수가 많지 않아도 상대의 말에 고개를 끄덕여주고 긴장한 분위기를 조용히 녹일 줄 아는 사람. 적극적인 리더형은 아니더라도 옆에서 흐름을 읽고 빠르게 눈치를 채고 가볍게 챙겨주는 손길 같은 사람 말이에요. 결국 호감이란 건 노력해서 얻는 게 아니라 준비된 사람이 자연스럽게 흘려 보이는 여유에서 오는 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누군가에게 잘 보이려고 잔뜩 의욕을 내는 사람보다 상대방이 편하게 느껴지도록 공기를 맞추는 사람이 기억에 남습니다. 모임이 끝나고 돌아가는 길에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괜히 그 사람 또 보고 싶다. 말 한마디보다 공기처럼 가볍게 머문 인상이 오래가는 것처럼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많은 영상은 채널 홈을 확인해주세요.